갈수록 심각한 취업난 시대, 입학과 동시에 취업할 수 있는 학과가 있다? 국내 top of top 미용대학으로 유명한 서경대학교 채용조건형 계약학과를 소개합니다. 우선 채용조건형 계약학과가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채용조건형 계약학과란 대학과 기업의 협약을 통한 산업 현장 맞춤 교육 시스템으로 대학 교육과정에 기업의 맞춤형 실무 교육과정을 도입해 그에 맞는 인재를 선발하고 전문적인 교육을 거쳐 졸업과 동시에 기업이 채용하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학부 학생과 동일한 신분을 보장하는 서경대학교 총장 승인 학사 학위를 받을 수 있고 협약 산업체에서 등록금의 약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줍니다. 또한 계약학과 학생들을 위한 별도의 교육과정을 편성해 실무 중심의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K-뷰티 산업을 이끄는 교육의 요람답게 이천이십이 년부터 서경대학교 채용조건형 계약학과 특별 전형으로 미용예술대학의 뷰티테라피 앤 메이크업학과가 개설될 예정입니다. 트렌디한 일 대일 맞춤 메디컬 뷰티 서비스를 통해 현재 열여섯 곳을 시작으로 전국적으로 지점을 확대하고 있는 블리비 의원과 전국 스물아홉 개 지점을 운영 중인 토탈 뷰티 메디컬 그룹으로 일 대일 맞춤 피부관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포에버 의원반이 각각 개설됩니다. 졸업과 동시에 연계된 피부과나 성형외과로 취업해 병원 코디네이터, 상담실장, 간호조무사, 피부관리사로 현장 경력을 쌓거나 미용대학원에 진학해 석사 및 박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학교생활기록부 교과 성적과 산업체 매칭고사 성적을 합산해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될 예정입니다.
원서 접수는 서경대학교 홈페이지나 진학사 원서 접수 사이트에서 기한 내 제출. 인터넷 접수자 중 서류 제출 대상자에 한해 관련 서류 제출.
산업체 관계자가 참여하는 면접 형태의 고사로 수험표 및 신분증을 지참하여 실시됩니다.